형님 언제 의류 광고 찍으셨습니까? <laughs> 아, 뭘 나야. 이분 보니까 운동도 안 한 몸이구만.
여러분? <laughs> 아, 왜요? 안 시끄러워요? 똑똑! 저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 놀리신 거예요? 나 지금 빨리 먹어야 되는데 지금 놀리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한 번씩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말하겠지만, 뭐야 채팅창 씨발 뻗었냐? 또, 또 인터넷 나갔냐? <laughs> 아니야? 왜 씨발 한 십 초 동안 채팅창 뻗어있죠? 채팅 치세요. 저 채팅창 씨발 강박증 있습니다. 오 초에 한 개. <laughs> 님들 밥 먹는데 죄송하냐면 최근에 저희 집에 비데를 샀습니다. 이렇게 옆에 이렇게 버튼이 있잖아요. 비데 버튼. 제가 빵댕이가 너무 커가지고 앉으니까 나도 모르게 허벅지로 삑 하면서 누르던데요. 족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똥 싸는 줄 아냐? 이 각도로 똥 싼다. 씨발. 아 진짜로. 아니 진짜. 아니 허벅지 옆에 여기가 되어가지고, 아니 진짜로. 근데 다행히도 대각선으로 앉아도 비데는 명중률은 정확하더라.
아니 씨발 몬트 블랑크 아닙니까? 아니 이게 왜 몽블랑이야? 몬트 블랑크지. 돌았나? 몬트 블랑크. 겹쳐 씨발 겹쳐. 뚜스베스 뚜스베스. 구찌도 씨발 나 백화점 다니면서 구찌 보잖아요. 아이템 먹어봤냐? 누가 봐도 구찌거든요. 구찌 구찌 구찌. 아니 씨발 재능 낭비 아이가 이거. 아 여러분 새로운 그 컨셉충이 나타났습니다. 카톡 비디오에 닉네임 배파춥스라는 사람이 한 삼 일 전부터 맨날 맨날 추파춥스 한 개씩 선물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씨발. 꼬우면 이거 자기 번호까지 쓰면서 이렇게 만든 거 맞나? 아 이거 뭐 아니 아 게이 하니까 생각나네. 님들 제 카톡에 게이 빌런 있는 거 아십니까? 이 새끼 컨셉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팔월 이십일 날 배돈씨 만나고 싶어요. 이십일일 브이로그는 잘 봤어요. 더 만나고 싶네요. 대물인가요? 나시티 너무 잘 어울려요. 그 밑도 더 보고 싶어요. 즐겁게 해줄게요. 혹시 나 때문에 브이로그 올린 거예요? 팔월 오늘 배돈씨 우리 만날래요? 오이! 근데 여러분 비타민 스틱이요? 아 고맙습니다. 근데 여러분 소름 돋는 사실 뭔지 아십니까? 돈투프 사 호형 그 배돈 씨디 카톡 그 있잖아요. 오픈톡. 거기에서 만나자고 하는 새끼가 있었습니다. 소름 돋아서 카톡 차단, 카톡 폐쇄했잖아요. 그 링크. 그 형이 뭐 마음에 든다고 어. 방송 보더니 그 뭐 어? 한번 뵙고 싶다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물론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알 수 없지만 네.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님들 요즘 빌런, 빌런을 제가 최근 거, 최근 거 빌런 알려드릴게요. 거상 빌런. 형 거상 한번 돌아오는 거 어때? 하면서 칠월 십일부터 했는데 저는 처음에 근데 얘를 저장을 안 했습니다. 로지텍 마우스 보내고 나서 이얼상 이지랄하길래 어상이 뭐고 이지랄 하면서 한 달을 보냈거든요. 그러다가 이 새끼가 계속 보냅니다. 예. 뭔데 이 개새끼가 이 뜻이 뭐지? 하면서 쭉 올려보니까 거상 한번 돌아오는 게 어때야? 거상? 근데 왜 마우스를 보내지? 마우스 로지텍에 G가 적혀있잖아요. 그래서 G E R S A N G였어. <laughs> 이 새끼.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지금 언제야? 팔월 이십일까지 보낸 거. 이 새끼도 진짜 자주 보내거든요. 거상 빌런? 요즘, 요즘 그 빌런, 빌런 좀 없나 요즘은? 얘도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얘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 삼월, 사월 예. 거의 계속 보냈죠. 예. 일 년 다 돼가네요. 추파춥스 요즘 안 보내네. 그런 게 생각해보니까 베파춥스
바람 관련된 빌런들은 없음.
바람 관련된 거 없습니다. 베파춥스 야, 이 새끼 왜 안 보내? 돈 없나? 임마 칠월 십삼일부터 맨날 맨날 추파춥스 한 개씩 보냈는데 <laughs> 칠월, 칠월 이십칠일날 끊겼는데? <laughs> 야, 베파춥스 왜 안 보냈는데? <laughs> 동규, 노동규 빌런. 얘는 오늘의 포춘쿠키 보낸지 한참 됐죠. 얘도 작년 십이월부터 계속 예, 매일매일 오늘의 포춘쿠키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람도 오래됐어요. 동주. 이 사람도 삼월부터
Good night.
맨날 보내요. 맨날. 좋은 아침 인사 보내고 잠자기 전에 보내고 아침 인사 잠자기 전, 아침 인사 잠자기 전, 팔월 삼일, 사일, 오일, 육일, 칠일, 팔일, 구일, 십일 맨날 보내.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저 잘게요. 즐거운 밤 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직 안 자나?
내가 네 시다바리가.
아니 근데 저런 걸 왜 보내는 거야? 이해를 못하겠어. 왜 그러는 걸까? 방송 컨텐츠로 쓰라는 큰 글입니까? 배돈이 좋아서 그런가?
너는 모른다. 학창시절 아싸들은 핸드폰에 매달 들어오는 알이 있는데도 다 쓰지 못해. 엄마나 아빠나 요렇게 몇 개 보내고 백, 백 알을 주면은 구십 몇 알이 남는 경우가 있어요.
형님은 저런 거 맨날 오면 카톡 구백구십구 맨날 떠있겠네요. 핵인싸 부럽습니다.
일진한테 빌려줘야 됨. 그래. 그런, 그런 게, 그런 약간 카톡은 평소에 할 사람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저는 소소한, 소소한 그래도, 어, 답장은 안 해주지만 대화 상대죠. 좆빠지게 복구했다. 하지만 딱 지르면 실패. 어? 칠 강 떠서 행복했다. 하지만 딱 질러서 실패해서 육 강. 어? 팔 강 떠서 행복하지만 딱 지르면 리셋 칠 강. 어? 구 강 떠서 행복하지만 이제는 진짜 실패시키는 이태성. 어? 봐봐, 이게 이태성의 계략이 있다니까. 딱 그 타이밍이 있어 그냥.